자, 리포트 보셨는데요. 이 LS머트리얼즈 취재한 배석원 기자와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배 기자, 이 공장 현장 취재를 다 하고 왔는데요. 보니까 LS머트리얼즈 상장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LS머트리얼즈 홍영호 대표는 시기의 문제이긴 하지만 분명히 상장 계획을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시기가 빠르면 내년도 될 수 있다고 했는데요. 관련 인터뷰 내용 들어보시죠.
상장 계획은 당연히 가지고 있고요. 예, 그래서 지금 그 시기나 뭐 방법론이나 그런 거는 계속 본사하고 조율 중이고, 근데 지금 뭐 아시다시피 시황이 워낙 안 좋지 않습니까, 지금. 그래서 뭐 그러다 보니까 글쎄 시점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좀 힘들고요. 분명한 거는 당연히 IPO 계획 가지고 있고, 뭐 가장 빠르게 하면 뭐 내년에도 가능하지 않을까.
LS머트리얼즈의 홍영호 대표이사 인터뷰 내용 짧게 좀 들어보셨는데요. 빠르면 내년에도 상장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이에요. 근데 LS머트리얼즈 지분 구조 어떻게 됩니까?
네, 현재 대략적으로 보면 LS전선이 50%, 그 외에 나머지가 재무적 투자자 50%로 돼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재무적 투자자들은 KV1호 투자, KU 투자 등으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LS머트리얼즈의 전체 주식수는 5,282만 6,223주인데요. 이 중 LS전선이 2,641만 3,112주를 쥐고 있습니다. 지분율로만 본다면 LS전선이 한 주 차이로 최대 주주 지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LS전선의 자회사입니다. 자, LS머트리얼즈 그 발자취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그간 LS머트리얼즈의 발자취를 보면요. 2005년에는 LS전선에 있었습니다. 전자부품사업부의 UC 사업팀으로 처음 시작을 했고요. 이후 2008년에는 LS엠트론이 LS전선에서 분리되면서 그때 UC 사업팀도 LS엠트론으로 재편됐습니다. 이후 물적 분할을 통해 2021년 1월에 LS머트리얼즈로 분사해서 나오게 된 겁니다. 현재 LS전선이 최대 주주가 될 수 있었던 건 2021년 2월경에 LS전선이 70억 원을 투입해서 LS엠트론의 머티리얼즈 지분 100%를 가져오면서 이루어진 거고요. 현재 지분 구조는 다수의 유상 증자를 통해 이루어진 겁니다.
네. 자, 이제 주력 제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먹거리죠. 자, 울트라 캐패시터, 그죠? 그게 UC. 이 제품은 어떻게 이제 설명이 되는 겁니까?
네, 울트라 캐패시터 역시 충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2차 전지 범주 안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공정 과정도 비슷합니다. 다만 2차 전지 리튬이온 배터리와 적용 범위와 쓰이는 용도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전기 자동차에 탑재하는 2차 전지 배터리는 리튬이온 배터리이지만 LS머트리얼즈가 생산하는 울트라 캐패시터 UC라는 제품은 주로 풍력 발전 터빈이나 크레인 등 운송 중장비에서 쓰이기도 하고요. 반도체 공장 등의 비상 전력 장치 등에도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한 전력 에너지가 필요한 곳에 주로 쓰이는 겁니다.
그 풍력 발전기에는 날개 방향을 틀 때 많은 양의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때 UC 전력이 힘을 발휘하고요. 크레인이나 트램에서도 활용이 됩니다. 또 활용 범위도 계속 확장하고 있는데 회사는 우선 풍력 시장을 중심으로 제품 매출이 늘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기존의 전통적인 풍력의 강자들은 다 유압식입니다. 전동식이 아니고. 그 전동식에 저희가 UC가 들어가는데요. 향후에 이게 부품 자체가 굉장히 심플하면서 메인터넌스가 용이하기 때문에 기존 고객사들도 그쪽으로 전동식으로 많이 돌아갈 거라고 보고요. 그러면 당연히 이 UC도 그 시장의 변화 추세에 따라서 당연히 채택도 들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전기 자동차와 다른 분야에서의 이제 그런 배터리 사업부, 그렇죠? 충분한 이제 시장 경쟁력을 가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자, 올해 매출은 400억 원, 영업이익은 50억 원 달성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고객사는 어디입니까?
네, 국내보다는 해외 쪽 기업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스위스의 ABB 기업이나 미국 리차드슨, 독일 지멘스 등 400여 개 기업이 UC 제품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안양과 군포의 생산공장 두 곳을 운영하고 있는데 향후 고객사와 주문량이 더 커지면 공장과 설비 확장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추가 증설이 필요한 시점을 2024년쯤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자, LS머트리얼즈 현장 취재하고 온 배석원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